바다 선배님! 개업 축하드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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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누구야?
저희는 Yes, I love it! 아이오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 세상에, 어머. 아, 너네가 IOI구나.
네.
나 요즘 프로듀스 완전 팬인데, 광팬인데.
감사합니다.
나 꼬박꼬박 다 챙겨봤어. <laughs> 어머, 너구나. 너였어, 너.
누구요?
야, 너 진짜 닮았다.
네, 누구랑요?
너 이다도 씨 닮았어. <laughs> 그래서 너는 표정이 왜 그래?
네?
표정이 왜 안 웃고 있어, 지금?
아, 저 신나서 환하게 웃고 있는 건데.
아직 많이 신난 거구나.
네.
많이 밝은 거구나.
네.
정말 기쁘다. 우와, 신난다.
아.
<laughs> 너가 밝다니 정말 신난다.
네.
하하, 돌부처가 웃었다. <laughs> 아니, 근데 그나저나 무슨 일이야, 너네들? 응?
아니, 선배님 소머리 국밥 개업하셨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당연히 와야죠.
응. 어.
네.
아, 진짜 너네들 바쁠 텐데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마워,
도와드리러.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진짜. 아니, 근데 너네 11명 아니었어? 왜 이렇게 많았어?
아, 다른 멤버들은 스케줄상 못 오고 오늘은 저희만 왔어요.
어. 아, 스케줄 때문에 못 온 거지?
네.
네.
아니, 네네.
뭐 벌써 싸우고 그런 건 아니지?
아닙니다.
그래, 벌써 불화설 돌면 큰일 난다.
예, 그건 아닙니다.
어, 너희들 사이좋게 지내야 돼. <laughs> 알았어, 알았어.
네.
아, 그런데 선배님, 이 소머리국밥집은 어떻게 개업하셨어요?
응. 아, 그게 뭐 너희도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아이돌이라는 게 이게 평생 할 수 있는 직업이 아니거든. 우리도 노후를 준비해야지. 그래서 그냥 옛날에 같이 활동하던 아이돌 동료들이랑 십시일반 걷어가지고 이렇게 차린 거야. 응. 너희들도 벌 때 바짝 벌어. <laughs>
저희가 오늘 도와드리러 온 거라서 오늘 열심히 한번 도와드려 보려고
어.
네, 저희
합니다.
아유,
뭐든 시켜주세요.
도와드릴게요.
아유, 아니야, 아니야. 와준 것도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괜찮아, 안 도와줘도 돼. 응.
마음껏 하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와준 게 어디야. <laughs>
문희준! 문희준! 진짜 대박, 문희준!
아, 희준 오빠. 아니, 주차하다 말고 왜 들어왔어?
나 지금 주차 30대 안내해가지고 팔 아파 죽겠어.
얘들아, 너네들도 알지? 문희준 오빠야. 인사해, 인사해.
선배님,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입니다.
안녕.
<laughs> 아, 우리 희준 오빠가 주차 안내를 또 기가 막히게 잘하잖아. 근데 희준 오빠 없으면 우리 가게 주차장이 완전 마비돼.
아이.
없으면 안 되는 존재야. <laughs>
안녕, 얘들아. <laughs>
힘드신데 제가 도와드릴까요?
어? 도와준다고?
네.
야, 이게 어떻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자, 주차라고 뭐 아무나 하는 줄 알아. 해봐.
일로 오세요.
그냥 주차하는 대도시 같다.
야, 야, 야.
<laughs>
지금 말문이? <laughs> 자, 봐봐. 가르쳐줄게. We are the party! 아, 거기다 대시면 안 돼요. 아, 이쪽으로 대세요.
그렇지, 그렇지.
아이, 차를 그렇게 모시면, 아, 이렇게 모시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렇게 해야지.
이 정도는 해야지.
오빠 잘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보겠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넌 할 수 있어.
해봐.
할 수 있어. 응. 그래, 자신감 있게.
각을 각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We are the party! 눌러주세요. 이제 내려가서 이제.
어머! 아니, 요즘 애들이 습득력이 빨라.
아, We are the party.
오.
진짜 잘한다.
소질 있네.
소질 있어.
야, 그럼 나 밖에서 주차하고 있을 테니까 너 좀 이따 들어와.
아, 네.
먹고 먹여 좀.
오빠 이따가 봐.
이따 봐.
어? <laughs>